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하이엔드 재개발 아파트에 주목하라. 자, 이 내용을 여러분한테 간략하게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하이엔드 아파트하고 하이엔드 재개발 아파트, 그러니까 하이엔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건축이 된 아파트가 있고 재개발이 되는 아파트가 있겠죠. 그래서 재건축과 재개발 이후에 이 아파트가 하이엔드로 지어질 것인가 아닌가, 여기에 주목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작년부터 제가 꾸준하게 언급해드렸습니다. 자, 올해 11월부터, 올해 말이죠. 올해 말인 11월부터 시작되는 이파동 조정입니다. 지금은 조정장이죠. 자, 여기서부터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제가 수백 번 얘기 드립니다. 양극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양극화는 지역을 두고도 양극화가 시작이 되고 아파트를 두고도 양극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면 아파트에서는 일반 아파트가 있고 하이엔드 아파트가 있겠죠. 그러면은 일반 아파트와 하이엔드 아파트에서도 양극화가 발생하고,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부산에서도, 자, 지도를 잠깐 볼게요. 부산에서도 본격적인 양극화가 시작된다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 최근에 부산 전역으로 5개구가 지정되고 전역으로 매수세가 확장되니까, 자, 이제 우리 아파트도 좀 오른다, 우리 지역도 오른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양극화를 피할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 우리 아파트가 오른다, 우리 지역이 오른다고 해서 그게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 이 어떤 그 관념이라든가, 네, 이런 부분에 아집을 갖고 어떤 이제 고집을 피우는 경우가 많은데, 자, 부동산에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실거주를 하거나 뭐 그런 비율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가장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가장 좋다고 하는 이 편견입니다. 이 편견 때문에, 네, 나중에 자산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자, 양극화는 절대 피할 수 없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뭐 지금 뭐 서구라든가 뭐 사상구라든가, 지금 뭐 사상구 쪽에도 많이 올라왔죠. 뭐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도 그렇고, 뭐 서구도 마찬가지고, 자, 위에 동래구에서도 위에 보시면은 금정구도 있고, 이거 있죠. 금정구도 있고 해운대 쪽을 조금 벗어나는 쪽 있죠. 그래서 지하철이 끝쪽에 다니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제 벗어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외곽 쪽이 있죠, 외곽 쪽. 그래서 지금 부산의 중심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산의 중심은 저는 이 해안 라인으로 움직이는 이 광안대교를 중심으로 하는 이 해안 라인을 움직이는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는 시세가 장기적으로 간다는 거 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말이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왜? 내가 이곳에 안 살고 있으니까.
그러면 당신은 대안을 제시하느냐? 이 대안도 제시를 못합니다. 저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곳들이 있죠. 뭐 금정구라든가 뭐 사상구라든가 뭐 서구라든가, 네. 아니면 이쪽에 있죠. 네. 강서구라든가 이쪽 지역이, 그럼 이쪽 지역을 당장 팔고 그러면은 광안라인을 중심으로 한 뭐 해운대라든가, 예? 광안리 쪽으로 여러분들이 가라 그러면은 못 가죠 또. 현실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팔고 갈 수 있는 금전적인 차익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차익이 발생하니까. 차이가 발생하니까. 집값의 차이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네, 저는 냉정하게 봐야 된다 봐요. 자, 지금 오르는 게 영원하지가 않다. 그래서 시세란 거는 영원히 상승하지도 영원히 하락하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5년 만에 오르지 않다가 5년 만에 오르는 상황을 보고 이제도 우리는 오르겠다고 생각하는 거는 큰 오판입니다. 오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으로 준다고 보는 거예요. 네. 뭐 사상구, 북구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지속적으로 오르기 힘듭니다. 금정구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투자가 더 어렵습니다. 앞으로는. 지금은 사람들이 뭐 1억 미만 찾아가지고 단기 차익을 노리는 그 매매가 잘못하면 여러분들 덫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돈이 못 빠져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 과세 55% 받고 당장 단기 단다친다 이런 생각한다면 모르겠지만 이거를 뭐 비과세 받고 2년 기다려서 어떻게 뭐 한다 이런 생각한다면은 큰 좀 오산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아파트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는 재개발도 하이엔드에 주목해야 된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파트에도 이제는 질을 따지는 시대가 오게 됐다. 자, 그 부분들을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어디냐면 흑석입니다. 흑석 11구역이에요. 흑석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흑석 김희겸 선생이 흑석 3구역에 인생 몰빵을 한 곳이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 흑석입니다. 자, 흑석이 어떤 곳이냐면은, 자, 제가 흑석을 주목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네. 자, 흑석은 완전 평지는 아니에요. 흑석구역은. 자, 흑석 뉴타운이라고 그러는데, 흑석 뉴타운 잠깐 볼게요. 자, 흑석 뉴타운을 보기 전에 제가 순서를 잘못 놨는데, 여기는 흑석 뉴타운하고 맞은편에 있는 한남구역입니다. 한남구역. 한남구역에서도 입지가 가장 좋다는 구역이 빨간색에 있는 한남 5구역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신문기사를 통해서 한남 3구역은 잘 알죠? 예, 여기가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 네모가 쳐져 있는 데가 한남 3구역인데 뭐 자세히 들어갈 필요 없어요. 우리가 여기 뭐 들어가서 할 것도 아니고, 중요한 곳은 이 한남구역이 하이엔드 재개발로 추진된다는 그 팩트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남 3구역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에서 DH라는 네, 하이엔드 아파트가 들어서고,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뭡니까? 하이엔드 아파트는 일반 아파트가 뭐가 차이가 나죠? 층고 높이, 천정고라고 하는 층고 높이가 240 이상 들어가고, 또 뭐 들어가죠? 싱크뱅이죠. 음식물 처리 장치에서 싱크대에서 바로 음식물을 바로 처리하는 장치죠. 그래서 음식물 뭐 엘리베이터 타고 국물 질질 흘려가면서 밑에 안 내려갑니다. 네, 하이엔드 아파트의 필수는 싱크뱅이다. 또 그리고 뭡니까? 네, 조르다노 원목 마루죠. 이태리 조르다노 원목 마루가 들어가고, 그리고 독일제, 유럽산 주방 가구, 주방 뭐 제품이 들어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도 이제 하이엔드 재개발이 되고 있죠. 큰 변화죠. 우리가 재개발해서 하이엔드가 된다는 생각을 이때까지 하지 못했어요. 그 관념을 깬 게, 그 편견을 깬 게 바로 한남 정비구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기 따라서 네, 흑석구역도 하이엔드 재개발로 추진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저는 부산에도 재개발 구역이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는데 충분히 하이엔드로 들어갈 가능성이 보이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언급해드리고, 자, 여기는 한남 3구역입니다. DH가 들어서는 아파트고 고급 아파트입니다. 네, 여러분들 하이엔드 뭐 잘 아시겠지만 고급 아파트 들어서는 자리다. 그럼 흑석을 볼게요. 흑석. 이게 흑석 뉴타운이죠. 이 파란색에 있는 구역이 흑석 뉴타운인데 이게 또 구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제가 다 볼게요. 여긴 또 흑석 11구역이고요. 흑석 11구역은 최근에 뉴스가 많이 나왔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또 하이엔드 재개발로 추진됩니다. 네, 하이엔드 재개발로 추진되고, 자, 흑석은 동작구죠. 동작구 흑석동. 예, 흑석 김희겸 선생이 투자한 곳이 흑석 3구역이다. 네, 예. 아, 흑석 1구역입니까? 3구역, 1구역인지 잘 모르겠는데 1구역 아니면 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흑석 11구역 하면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곳이죠. 예, 여기입니다. 마우스 다니죠. 여기는 아까도 봤지만 완전 평지는 아니에요. 살짝 오르막길이 있는 곳이고, 살짝이 아니고 끝으로 가면 조금 오르막길이 좀 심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한강 조망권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여기가 완전히 평지였다면은 조금 조망권이 조금 간섭이 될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앞에 이 단지가 있죠. 한강 현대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위쪽으로 좀 오르막길이 있다 보니까 조망권 라인이 좀 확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오히려 또 다른 단지에서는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고바이라고 말하는 부분들이 이 단지에서는 오히려 좀 도움이 많이 되는 역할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핸디캡들이, 예, 약간 고바이라는 핸디캡이 여기서는 11구역은 상당히 도움이 된 곳이다. 여기는 흑석 3구역입니다. 흑석 3구역. 여기가 이제 김희겸 선생님이 투자하는 곳이고, 맞나요? 그래서 여기는 또 여기도 하이엔드 재개발로, 예, 갖춰지는 곳이죠. 그래서 흑석 11구역이 가장 이슈가 되는 흑석 11구역은 반포 앞에는 용산이고 왼쪽에는 여의도, 영등포구죠. 예, 거기 쌓여있는 한강변에 있는 재개발, 하이엔드 재개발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재개발 지역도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 부분들도 이제 포커스를 한번 맞춰봐야 되겠죠. 예, 포커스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 보시고, 자, 여기는 한강변에 있는 우리가 지금 유시가 되고 있는 흑석 11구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흑석 11구역은 어떻게 하이엔드로 추진되느냐? 대우건설이 위에 있습니다. 빨간 줄만 보시기 바랍니다. 대우건설에서 서밋으로 지금 제안을 했어요. 네, 서밋으로. 그래서 이거는 시공사까지 선정이 안 됐습니다. 아까도 보셨던 한남, 우리가 보셨죠. 한남 3구역. 한남 1구역은 아직 지정이 안 됐는데, 한남 3구역은 현대건설에서 DH로 확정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흑석 11구역은 대우건설에서 지금 서밋으로 밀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유럽산 타일, 그리고 원목마루 들어가죠. 여기 원목마루가 들어간 게 조르다노 원목입니다. 그리고 세대 내 음식물 처리 장치, 이게 싱크뱅이죠. 이게 필수입니다. 필수. 가장 필수입니다. 나머지는 볼 필요 없어요. 무슨 뭐 로빌리아 이거 유럽산 주방 가구 들어간다고 하죠. 네. 그리고 코오롱에서 지금 제시한 게 뭐냐면 또 똑같아요. 네. 여기서 보시면 유럽산 타일하고 무슨 뭐 침실하고 뭐 여기서 보시면은 원목마루 들어가죠. 네. 조르다노 원목마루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공통점이 있죠. 음식물 쓰레기 이송장치, 이게 싱크뱅. 그래서 앞으로는 싱크뱅이 있냐, 이 하이엔드로 짓느냐라는 아파트하고 일반 아파트의 차는 이제 본격적으로 양극화가 시작됩니다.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딴 거는 볼 필요 없어요. 예, 딴 거는 볼 필요 없다. 여기서 제시하는 게 대우건설과 코오롱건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층고 높이 기본적으로 240 이상입니다. 네. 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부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반 층고 높이가 230이죠. 그거는 이제 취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우려되는 게 뭐냐면은 삼익타워와 대연비치가 왜 층고 높이를 240으로 하지 않고 그리고 싱크뱅을 왜 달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달지 않았죠? 네. 그래서 조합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합장. 조합장을 누구로 선임하느냐에 따라서 아파트 운명이 달라져요. 네. 그래서 여기는 우3구역입니다. 우3구역도 마찬가지예요. 조합장을 뽑을 때요, 여러분들 아무나 뽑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왜 아무나 뽑습니까? 여기는 현대산업개발이죠. 아이파크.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현대산업개발이나 아이파크에는 하이엔드 브랜드가 없어요. 뭐 하이엔드 브랜드를 뭐 준비한다는 얘기는 있지만 이게 뭐 확정된 것도 아니죠. 조합장이라는 사람이 하이엔드를 모르는 사람을 뽑으니까 이 우3구역도 마찬가지고 삼익타워도 마찬가지고 대연비치도 마찬가지, 이런 꼴 난다는 겁니다. 일반 아파트 요즘 지어서 뭐 하려고요? 음식물 쓰레기 질질 국물 흘려 내려가면서 앞으로 밑으로 내려갈 겁니까? 예? 층고 높이 230에서 어떻게 삽니까 이제는?
최소한 독일산이라도 유럽산 주방 가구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은 우산구역도 마찬가지고 가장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높은 곳이 하이엔드 <clears throat> 재개발이 가장 가능성 높은 것이 우산구역이다. 만약에 우산구역이요, 하이엔드로 추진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그냥 20억 넘어갑니다. 84제곱미터가. 그럼 이게 일반 아파트로 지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10억 내외죠. 뭐 옆에 인근 단지 뭐 비슷하겠죠. 뭔 차이가 되냐 이겁니다. 뭔 차이가. 예. 특화를 해야죠. 특화. 그래서 이 조합장이 가장 저는 문제다. 그래서 지금 우산구역 조감도 보세요. 이 뭡니까 이게? 뭐 장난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아파트 지어갖고 뭐 하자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지어가지고 이 좋은 땅에다가 지금 재개발 단지 중에요. 지금 온천 4구역도 있죠. 서금사 있고 나머지는 보시면은 뭐 초량이라든가 감천이 사실상 보시면은 뭐 영도라든가 있지만 뭐 재개발 구역 있지만 사실상 뭐 감만도 있고 우암도 있지만 그쪽 지역은 사실상 우리가 이제 하이엔드 아파트가 짓기 힘들어요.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곳이 우산구역하고 온천사하고 레이카운티는 이미 지나갔죠. 예, 이미 뭐 부상을 했으니까 그건 일반 아파트로 확정이 돼버렸고 짓고, 제가 볼 때는 우산구역 내지는 그나마 괜찮은 곳이 온천 4구역하고 서금사입니다. 그 조합원들이 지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조합원들이. 조합장 아무나 뽑으면 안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세 군데에서 우산구역, 온천 4구역, 네, 그리고 서금사, 이 구역, 서금사도 뭐 A구역도 뭐 있고 뭐 여러 구역 있지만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은 그 구역 내에서 그나마 또 가장 또 가능성이 높은 곳이 우산구역입니다. 우산구역. 근데 조감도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거 무자잔 얘기입니까 지금? 예. 그래서 아무나 뽑으면 안 된다. 눈을 떠야 된다. 하이엔드 아파트. 왜 눈을 떠야 됩니까 여러분들? 네. 자, 지역 내에서도 양극화가 발생하지만 아파트끼리도 양극화가 발생합니다. 하이엔드 아파트냐 일반 아파트에 따라서 가격이 앞으로는 10억씩 차이 나요. 10억씩. 왜 조합원들이 지금 불구덩이로 지금 예? 지옥 불구덩이로 넣으려고 합니까? 이 좋은 땅을 갖다가 예? 하이엔드 지어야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하이엔드 아파트의 조건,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디 어디 넣어야 됩니까? 예. 층고 높이 천장고 240 들어가야 된다. 싱크백 음식물 처리 장치 이거 들어가야 되죠. 조르다노 원목마루 들어가야 되죠. 독일산 및 유럽산 주방 가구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주방 가구가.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도 보셨죠? 아까 이 지도에서 보세요. 예. 자, 이제는 지역끼리도 양극화 되지만 아파트끼리도 이제 경쟁한다. 그럼 여기서 어떻겠습니까? 우산구역하고 뭐 동래 온천사 있죠. 서금사 이쪽이면은 이제 재개발을 구역한도 없는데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하이엔드로 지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일대 아무도 없어요. 하이엔드 아파트가. 동래구에 하이엔드 아파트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나마 지금 동래럭키가 하이엔드 아파트를 추진할 수 있는 곳인데 그것도 이제 안전진단 통과 안 되죠. 그러면 온천사하고 서금사가 하이엔드 아파트 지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일대에 없어요. 일대 찾아보세요. 수영구 해운대도 지금 아예 하이엔드 아파트가 없는데 그나마 지금 삼익비치가 지금 하이엔드로 추진하려고 지금 뭐 분담금 높여갖고 하려고 하고 삼익비치하고 그 다음에 뭐 삼익타워하고 그 인근에 보세요. 대연비치 하이엔드 일반 아파트죠. 협진태하고 삼익비치 그나마 지금 하이엔드를 준비하고 있는 거 시간이 걸리죠. 이거는. 그러면은 이 내륙에서 보세요. 내륙에 없어요. 아무도 찾아보세요. 그럼 온천사, 서금사는 무조건 하이엔드를 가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게 조합원들하고 또 무슨 뭐 조합장 나타나갖고 무슨 뭐 계산기 또 두들깁니다. 자, 여기서 해운대에서 하이엔드 아파트 어디 있습니까? LCT 제외하고는 LCT는 싱크뱅이 없죠. 없어요. 지금 뭐 여기서 보시면은 해운대 내에서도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최근에 신축이라고 하는 곳이 어딥니까? 롯데캐슬스타 하이엔드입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230제곱미터, 230에다가 무슨 뭐 독일산 주방가구도 안 되고 싱크뱅도 없어요. 조르다노 원목가루도 안 들어가고 그 옆에 보시면 또 뭡니까? 예. 헤로스 있죠. 롯데 해운대 헤로스가 롯데캐슬하고 헤센프가 있죠. 센트롤. 예. 그 뭐 대우건설에서 짓는 거 있죠. 예. 그것도 어떻습니까? 예. 푸르지오 그 있죠. 헤센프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일반 아파트죠. 그러면 여기서 해운대 우산구역이 하이엔드 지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잡아먹죠, 이거. 뭐 대웅마리나 조망도 없는 이 대웅마리나고 옆에 다 잡아먹습니다. 이게. 왜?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입지의 양극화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파트의 양극화도 있다는 것들을 반드시 생각하시 바랍니다. 이제 아파트 지을 땅 없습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하이엔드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을 지을 수 땅이 이제 없다는 겁니다. 자, 없다는 건 뭡니까? 기회비용을 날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하이엔드는 무조건 가라. 자, 여기서 운명이 갈린다. 돈 10억을 더 올라가느냐, 10억의 가치를 올리느냐, 내리냐 하는 것들은 조합원들이 결정한다. 그 조합원들이 결정하는 것들을 대변하는 것은 바로 조합장이다. 조합장 절대 아무나 뽑으면 안 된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